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 어제 파트 1에 이어서 팔란티어 파트 2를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서는 그 팔란티어의 그 소프트웨어 플랫폼 중에 하나인 고담이 도대체 어떻게 일을 하는지 한번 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건 제가 준비를 좀 하면서 좀 많이 재밌었는데 여러분도 좀 재밌다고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고담이 처음에 나왔을 때는요, 일단은 미국의 그 대테러를 위한 그런 소프트웨어로 일단 개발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좀 지나면서 이게 이제 상용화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미국 정부가 그러면 왜 팔란티어의 이런 그 팔란티어의 고담 이런 파운드리에 의존을 하는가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게 팔란티어의 그 플랫폼이요, on-time access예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데이터에 접속을 해서 바로바로 decision making을 할 수 있는 자료를 뽑아내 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미국 정부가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를 쓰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특히 이제 고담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인공위성의 자료를 또 뽑아 쓸 수가 있고 아니면 센서 아니면 CCTV 이런 데서 실시간으로 자료를 수집을 해서 바로바로 decision making을 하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미국 정부에서 많이 쓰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 앞으로 보여드릴 거는요, 데모 비디오입니다. 이제 데모 비디오를 제가 좀 캡처를 많이 해왔어요. 이러면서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미국, 지금 중국에서 이렇게 좀 군사훈련을 하는 그런 시나리오를 이제 시나리오가 좀 펼쳐집니다. 그럴 때 미국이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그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최근에 지금 가디언에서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중국이 지금 타이완을 좀 침략을 하려고 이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런 기사가 나왔었는데, 실제적으로 그럼 중국이 이렇게 군사 훈련을 한다라고 이제 가상으로 이제 시나리오를 짜본 겁니다. 팔란티어에서. 자, 그러면 이렇게 군사 훈련을 한다라고 했을 때, 자, 미군 그런 사령부에서는 이런 화면이 딱 뜹니다. 자, 볼게요. 큰 화면이죠. 우리가 나사 이런 데서 보는 큰 화면에 이렇게 이 프로그램이 바로 보이시는 게 바로 고담이에요. 고담에서 이제 플러스 알람을 줍니다. 야, 여기 지금 중국에서 군사훈련 한다라고 이제 알람을 주죠. 그러면서 이제 이 화면을 띄워주는데, 이 화면이 뭐냐면 요겁니다. 자, 지금 야, 우리 여기 지금 중국해에서 자, 군사훈련을 하는데, 자, 항공모함 있고 그 잠수함 있고 약간 디스트로이어 있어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최근에 중국의 그런 군사 훈련이 조금 더 평균보다 조금 많이 높아졌다, 리스크를 좀 가지고 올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높아졌다라고 얘기를 이제 고담이 바로 이제 알람을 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미국에서 이제 어떻게 할까요? 자, 그러면 그 제일 이제 위험한 게 뭐냐면 중국이 군사훈련을 할 때 가장 타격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이 타이완입니다. 이 대만인데요. 대만에 있는 이 항구를, 이제 항구에 있는 satellite 사진, 그러니까 위성 사진을 가지고 오죠. 야, 지금 봤더니 우리 6월 6일부터 6월 8일 최근에 지금 이거 여기서 조업을 좀 많이 하고 있어. 얘네들 좀 위험할 수 있는데 얘네들을 만약에 중국이 얘네들을 건드리면 전쟁이 날 수도 있고 좀 일이 좀 커질 것 같으니까 빨리 우리가 좀 대응을 하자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자, 볼게요. 지금 여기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야, 여기가 대만이고요. 여기가 지금 중국 훈련하는 겁니다. 근데 얘네들이 만약에 일로 가서 대만을 만약에 이를 무력으로 뭔가 일을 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이 고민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자, 다음 사진 볼게요.
자, 그런데 이제 또 고담에서 alert을 줍니다. 야, 우리 지금 루양이라는 ship이 지금 중국 그 항공 그 군사기지에서 하나가 없어졌어. 이거 우리 어디 갔니? 라고 이제 알람을 주죠. 그랬더니 야, 우리 며칠 전에 보면 야, 지금 우리 8일이잖아요. 6일 날은 분명히 배가 있었어. 그런데 지금 8일 날 봤더니 배가 없어졌네. 야, 그럼 이거 배 어디 갔냐? 군사훈련 하러 갔냐? 아니면 어디서 뻘짓거리 하고 있냐? 이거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미국에서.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고담이 제안을 또 하는 거죠. 지금 이 배가 없어졌는데요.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 project possible route를 예상을 합니다. 여기서 야, 이쪽 아니면 이쪽으로 갔을 것 같아. 이쪽으로 갔으면 대만이에요. 이쪽으로 갔으면 중국 군사훈련 하는 곳입니다. 지금 이 두 쪽으로 갔을 것 같고 아마 지금 요 정도 시간에 만약에 이 배가 움직였다면 요 정도에 지금 배가 와 있을 거야. 이쪽을 좀 조사해 보는 게 어때? 라고 이제 alert을 주는 겁니다. 고담이라는 프로그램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야, 그러면 우리 여기 우리 satellite image 얻을 수 있냐라고 얘기했을 때 고담이 그럼 satellite 얻어올 수 있죠, 당연히. 그러면서 사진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야, 우리 여기 지금 배 찾으려면 일단 첫 번째 옵션이 인공지능이란다. 인공위성이 가능하다고 이제 그 고담이 알라 이제 옵션을 줍니다. 자, 우리 여기 인공위성이 지금 두 대가 돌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인공위성 한번 사진을 볼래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고담이 얘기를 합니다. 야, 지금 우리 이 시간에 여기에 도달할 수 있는 이 그 중국 해상 위에 지나간 인공위성이 없어라고 이제 알람을 주죠. 그러면서 야, 우리 이거 대신에 무인기 한번 보내볼래라고 이제 옵션을 또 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 무인기 어디 있는데 라고 이제 상황을 또 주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여기 무인기가 참 많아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가능한 이제 무인기들의 목록을 바로바로 띄워주죠, 고담이. 그러면서 사람으로 하여금 어떤 무인기를 보낼지 결정을 하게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자, 우리 나 요거 한번 써볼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자, 그러면 여기 오키나와예요. 보면 오키나와에 있는 우리 오키나와 미군 기지겠죠. 오키나와 미군 기지에 있는 그 무인기를 우리 요렇게 한번 돌려볼게 라고 이제 사람은 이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 약간 이런 옵션들을 선택을 할 수도 있죠. 그러면서 무인기를 자, 배치 클릭을 하게 됩니다. 자, 클릭을 하면 실제적으로 이제 무인기가 그쪽 해상으로 날아간다라고 이제 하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다음 사진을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사령부에서는 실시간으로 이제 이걸 보고 있습니다. 그 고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배가 나오는지 안 보이는지 지금 이제 보고 있죠. 무인기는 이렇게 날아가고 있어요. 그러다가 여기서 지금 배를 찾습니다. 지금 우리가 찾던 배가 지금 맞다라고 이제 인공위성 사진을 통해서 이게 분석을 하죠. 야, 이게 우리가 찾던 그 루양이라는 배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야, 지금 우리 배 이거 지금 중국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야, 그러면 미국도 어떤 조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또 다시 여기서 사람들에게 선택지를 주게 됩니다. 야, 지금 우리 미군 이거 지금 약간 전시 상황 일어날 것 같은데 너네 이거 우리 세 가지 내가 보기를 줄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안이 있어. 첫 번째는 이렇게 19시간이 걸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9시간이 걸리는데 이거는 미국 오키나와에 있는 F-15를 보내는 거야. 근데 이거 19시간 정도 걸릴 거야 라고 이제 옵션을 하나 줍니다. 자, 두 번째 옵션을 볼게요. 야, 두 번째 옵션은 F-15를 마찬가지로 보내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어떤 여기 high risk가 있어. 이게 이제 두 번째 옵션이야. 그리고 세 번째 옵션은 근처에 있는 우리의 항모를 여기다 보내는 거야. 이거 세 번째 이게 옵션이고, 세 번째 이게 옵션이고 약간 이게 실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라고 이제 32시간 후에 여기쯤에 도착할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이 세 가지 의견 중에 가장 이제 효율적인 걸 선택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세 번째 안을 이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배를 보내죠. 자, 잠깐만요. 자, 그래서 자, 배를 보냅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요. 여기서 바로 실시간으로 결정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지금 CPT라는 멘데즈가 confirm을 했어요. 두 번째 automate review를 두 번째가 했고요. 세 번째에서 CPT 클락이라는 사람이 또 의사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CPT 윌리엄스라는 사람이 바로 2분 전에 그런 secondary validation, 그러니까 이거 정말 보내도 되느냐라고 실시간으로 여기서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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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을 해서 바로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내죠. 배를 보냅니다. 보내서 결과적으로 지금 이거 미국에서 지금 배를 보냈더니 이 루양이라는 배가 이쪽으로 가지 않고 이렇게 배 방향을, 경로를 바꿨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런 위기 상황을 잘 이렇게 무마시킬 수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이 고담 프로그램을 얘기를 이제 고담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는요, 지금 세 번째에서는 파운드리가 어떻게 쓰였는지 보여드릴 텐데, 일단 파트 2에서는 고담에 어떻게 정말 미국과 일을 같이 하고 있는지 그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조금 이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바로 파트 3로 바로 좀 찾아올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